안녕하세요. 부동산으로 박성원입니다. 자, 오늘은 상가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요즘 이제 자영업자들이 아주 죽을 맛이라고 하죠. 특히 그 신도시 또는 이제 지방에 있는 기업도시 이런 쪽에 이제 상가가 많이 분양이 됐고, 그 상가 분양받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임차인을 구하지 못해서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요즘 기존 그 구시가지에서도 이렇게 영업을 하시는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힘들어하죠. 자, 이렇게 자영업자들이 어려워진 것은 상당히 오래되었습니다. 그죠? 일자리가 많았던 시절에는 누구나 다 취업을 했겠지만, IMF를 겪은 이후부터 일자리가 급속도로 줄어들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창업이라는 걸 하게 됐죠. 더군다나 2008년도인가요? 경제를 살리겠다고 호언장담을 해서 대통령으로 뽑아놨더니 그 사람은 우리 자영업자들에게 큰 실망을 안겨줬죠. 그래서 아마 더 잘 살게 해주겠다고 해서 뽑았던 대통령님이 더 우리 그 자영업자들을 힘들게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 다시 현 정부에서는 우리 자영업자들이 정말로 살맛 나게끔 해줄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요, 자영업자들은 절대로 좋아질 리가 없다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건 일반적인 거고요. 아마 이제 정확하게 이야기한다 그러면 자영업자들은 이제 두 부류로 나눠지겠죠. 돈을 잘 버는 자영업자와 돈을 아주 못 버는 자영업자로 이렇게 나눠질 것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자영업자들의 운명에 대해서 그렇게 비관적으로 왜 갖게 되는지 그 이유를 좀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요즘 우리나라의 그 자영업자들이 선진국에 비해서 너무 많아요. 그죠? 그리고 요즘에 자영업자들이 많아진 그 이유는 정말로 좋은 일자리가 없어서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취직이 어렵게 되자 이렇게 창업을 선택하게 되고, 이 창업을 할 때 많은 준비를 하지 않아서 다시 그 어려움을 겪게 되는 이렇게 악순환의 이제 고리에 들어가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새로 창업을 한 자영업자들이 1년을 버티지 못하고 폐업을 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유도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자영업자 비율이 선진국에 비해서 훨씬 더 높지 않을까, 그런 이유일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자영업자들이 살아남으려면 당연히 장사가 잘 돼야 되고, 장사가 잘 되려면 그러면 사람들이 거기서 소비를 해줘야 되겠죠. 소비를 하려면 사람들의 지갑이 두툼해져야 되는데 이 지갑이 점점 더 엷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되는 이유가 될 것이고요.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사람들은 지갑이 점점 엷어질까? 그것은 아마도 일자리가 없어서 취직을 못하는 사람이 늘고, 특히 이제 정규직이 아니라 비정규직이 늘고, 그 다음에 이제 정상적인 근무가 아닌 일용직이라든지 아니면 알바가 늘고, 그래서 소득이 불안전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 집으로 들어가서 살아야 되겠죠. 그래서 캥거루족이 늘게 되고, 그러면 캥거루족이 늘게 되면 그 부모님은 당연히 주머니 사정이 더 안 좋아지겠죠. 그래서 허리띠를 더 졸라매야 되고, 그리고 직장인들은 일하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소득이 더 줄어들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돈을 많이 준다 그러면 죽을 둥 살 둥 그렇게 일하던 그런 민족이었어요. 그죠? 자, 우리 부모님들도 그랬고 제 세대 때도 그랬습니다. 즉, 돈을 많이 벌어서 가족이 잘 먹고 잘 살면 그 자체로 행복하다라고 이렇게 생각했던 세대죠. 근데 그렇게 일밖에 몰랐던 세대에게 이제 일은 좀 그만하고 편안히 여가를 즐기면서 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우리의 소득이 줄어들 것이고, 그러면은 정말로 지갑이 더 얇아지겠죠. 자, 그리고 정부에서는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그 일자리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일자리를 늘려야 됩니다. 즉, 소비만 하는, 그 다음에 기존의 다른 사람들의 그 소득에 이제 편승해서 이어지는 그런 일자리는 아무런 의미가 없죠. 즉, 공무원 일자리를 대폭 늘린다거나 공공기관 종사자를 계속 늘린다라는 것은 우리나라 경제에 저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이렇게 공공기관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되게 미안한 말씀이지만, 실제로 우리나라 경제가 좋아지려면 실질적으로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직업이 많이 늘어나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이렇게 아르바이트라든지 단순 노동자라든지 이런 일용직 노동자들이, 그 다음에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계속 미래가 불확실하게 되고, 그 다음에 허리띠를 더 졸라매야 되다 보니까 결국 소비가 줄어들게 되고, 그렇게 보면 우리 자영업자들이 계속 어려움에 처하지 않느냐, 이런 이제 순환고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더 어려워진 이유 첫 번째는 소득이 줄어들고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씀씀이가, 즉 소비 형태가 변하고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소비 형태가 변하고 있을까? 저는 어떻게 변해왔을까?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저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한참 잘 나갈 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가족들과 그렇게 외식을 했죠. 근데 요즘 형편이 점점 어려워지니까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가족과 함께 외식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한 달에 한 번 외식을 할 때 그러면은 어디로 가야 될까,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한 달에 한 번밖에 외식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가는 곳도 아주 럭셔리하고 그 다음에 만족스럽게 저렴하고 풍성하고 맛있는 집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당연히 맛집을 찾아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물건을 살 때도 예전에는 이것저것 많이 사서 많이 입어보고 마음에 드는 것은 입고 마음에 안 드는 것은 안 입었는데 이제는 소비 형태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많이 사지를 않아요. 하나만 삽니다. 그래서 명품 옷, 명품 신발, 명품 가방에 투자를 하게 되죠. 자, 그리고 우리나라는 소득이 양극화가 심화되어 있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해외여행을 갔다 왔다라고 자랑을 합니다. 그러면 나도 해외여행을 가봐야 되겠죠. 그래서 용돈을 아끼고 아르바이트를 해가면서 돈을 모아서 해외여행을 갔다 옵니다. 즉 국내 소비는 굉장히 많이 줄어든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일상생활에서도 소비 패턴이 많이 바뀌게 됐죠. 우리가 그전에는 거의 매일 장을 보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밖에 장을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일주일 동안에 한 달 동안 생활할 모든 생필품을 다 사서 냉장고에다가 쌓아놓고 그러고 이제 살죠. 자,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자영업자들이 운영하는 그런 이제 점포에 가게 될 확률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계속 이게 진행이 된다 그러면 결국 자영업자들은 두 가지로 완전히 분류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박이 나는 집과 쪽박을 차는 그런 집으로 이제 나눠지겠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창업을 할 때는 어느 쪽으로 창업을 해야 될까? 그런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대박의 꿈을 꾸고 창업을 하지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쪽박을 찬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쪽박을 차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내가 창업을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무엇으로 돈을 벌까? 이거부터 생각해야 되죠. 무엇으로 돈을 벌까? 그래서 어떤 업종이 정해지면 그 업종은 어떻게 수익이 창출될까? 그것을 고민해 봐야 되겠죠. 그리고 내가 하는 업종에 대해서는 당연히 와서 소비를 해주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그 소비자들이 얼마나 많을까? 그 다음에 이 소비자들이 하는 소비의 그 순환주기죠. 순환주기가 얼마나 짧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소비하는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가처분 소득은 지금 내가 점포를 차리고 있는 이 주변에 있는 그 사람들 소득 수준은 얼마나 될까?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총 매출액이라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게 되고, 이 매출액에 대해서 영업이익률, 즉 마진율을 곱하게 되면 영업이익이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이 영업이익에서 내가 장사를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고정비용과 변동비용이라는 게 있는데, 이 비용들을 빼게 되면 그러면 내가 이 영업에 따른 이제 수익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영업에 따른 수익은 적어도 내가 취직을 해서 회사를 다니면서 돈을 버는 것보다는 기본적으로 2배 이상 돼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야만이 우리가 회사를 다니면서 이제 연금이라든지 아니면 퇴직금이라든지 아니면 국민보험이라든지 이런 혜택이 있는데, 그런 혜택을 보지 않은 자영업자로서는 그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벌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실상은 완전히 다르죠. 대부분의 자영업자들이 실제로 일반 사람들이 회사를 다녀서 받는 그 급여보다는 훨씬 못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폐업을 하지 못하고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어려운 자영업자들이 더 많이 늘어나게 되는 그런 악순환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폐업을 못하는 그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정말로 좋은 일자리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좋은 일자리가 뭘까? 자, 열심히 일을 하면 그 대가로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그 직업이 원래 좋은 일자리입니다. 그렇지만 현재 요즘 젊은 사람들 그 입장에서 보는 좋은 일자리는 아마도 적게 일하고 돈을 많이 버는 그런 그 직장이 좋은 직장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요즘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조금이라도 힘이 들면 그 회사를 다닐 생각을 안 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우리나라에 지금 외국인 근로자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외국인 근로자들은 자기들이 받는 그 소득 수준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다라는 거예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자기들이 일하고 받는 그 소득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더 힘들어지면 회사를 그만둘 생각을 한답니다. 즉, 아침에 출근을 할 때는 퇴근을 꿈꾸고, 그 다음에 로또 복권을 살 때는 회사를 그만둘 꿈을 꾼다. 이런 이야기를 며칠 전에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그게 지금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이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 우리 젊은이들에게 되게 미안하지만 우리 젊은이들도 좀 더 자기가 일한 대가를 충분히 보상받을 수 있는 그런 일자리가 많이 만들어지면 그러면 또 열심히 이제 살아가면서 하나하나 모든 것을 이뤄 나가겠죠. 자, 오늘은 이제 일반적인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실제로 강남에서 상가 쪽 중개업을 하시는 대표님의 상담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내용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현재 그 상가 건물에 임차인이 장사를 하고 있는데요. 장사가 너무 안 돼가지고 월세를 3개월치 이상을 이렇게 밀리고 있답니다. 자, 그러니까 월세를 받아서 생활을 해야 되는 임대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화가 나죠. 그러니까 임대인이 임차인한테 월세를 못 낼 것 같으면 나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겠죠. 그랬더니 임차인이 이때다 싶어갖고 그러면 지금 나갈 테니 보증금 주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랬더니 이 임차인이 나가면 이 상가가 공실이 될 거고, 그러면 그동안 월세가 안 들어오죠. 그러니까 임대인 입장에서는 그게 아니고 임차인이 새로 구해질 때까지 당신이 장사하고 있다가 임차인이 구해지면 나가라, 이렇게 이제 돌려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임차인이 열심히 또 장사를 하면서 점포를 양수할 사람을 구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점포를 양수할 사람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임대인과 새로 그 점포를 인수하겠다는 사람 사이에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게 됐죠. 자, 그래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난 다음에 당연히 공인중개사에게 중개보수를 줘야 되죠. 누가요? 임대인도 줘야 되고 새로운 임차인도 줘야 돼요. 근데 임대인 입장에서는 가만 생각하니까 기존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을 다 채우고 나갔을 때는 자기가 중개보수를 부담하면 되는데, 지금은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 중간에 나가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임차인 당신이 부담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주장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상황이 되면 도대체 중개보수는 누가 줘야 될까? 이런 이제 문제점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상담과 관련돼서 이제 제가 몇 가지를 조사를 해봤습니다. 점포를 비우고 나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게 임대차 계약의 해지 통고냐, 이것을 먼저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임대차 계약의 해지 통고다라고 하면 임대차 계약이 종료된 것이고, 자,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었다면 그러면은 새로운 임대차 계약에 대해서는 당연히 임대인이 중개보수를 지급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사람이 그 장사가 안 되면 나가라 라고 한 것에 대해서 임대차 해지 통고라고 볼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즉 임대차 계약이 해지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다음 문제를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는 이렇게 임대인과 임차인이 이렇게 새로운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는데, 그러면은 임대인 쪽 중개보수를 누가 부담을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는 우선 제가 판례를 하나 이렇게 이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998년 7월 달에 선고된 서울지방법원 판례인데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1년을 약정한 임차인이 잔여기간 3개월을 남기고 나갈 경우에 임대인이 새 임차인과 임대차 계약을 맺으면서 지출한 중개수수료는 임차인이 부담하기로 하는 특별한 약정이 없는 한, 이게 중요하죠. 임차인이 부담하기로 하는 특별한 약정이 없는 한 임차인이 부담할 성질의 것은 아니므로, 그죠? 아니므로 임대인은 임차인이 약정한 임대차 기간이 종료되기 전에 계약관계를 청산을 요구하였기 때문에 중개수수료를 부담하여야 한다고 이렇게 주장하고 있지만, 임차인과 임대차 계약이 정상적으로 종료된 경우에도 임대인은 어차피 새로운 임차인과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해야 될 것이고, 그때는 중개수수료를 지불해야 하므로 임차인에게 중개수수료를 부담해야 한다라고 볼 수가 없다. 즉 임차인한테 네가 중개보수 지급해, 이렇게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판례는 이런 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토해양부에서 답변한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에는 이제 지금은 이제 국토해양부고 예전에는 국토해양부였죠. 자, 질의를 볼게요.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전에 중개업자에게 새로운 임대차 계약에 대한 중개를 의뢰한 경우, 임차인은 중개수수료를 부담하는 중개의뢰인에 해당하는지, 여기에 대한 질의에 대해서 국토교통부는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전에 중개업자에게 새로운 임대차 계약에 대한 중개를 의뢰하는 경우, 그죠? 의뢰하는 경우, 거기에 따른 중개수수료를 부담하는 중개의뢰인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그 이유는 중개 대상물에 대한 임대 의뢰인에 관한 중개계약은 임대인과 그 다음에 중개업자 사이에 중개 대상물의 임대차 계약에 대한 중개행위와 임대차 계약이 성립되었을 때 그 중개보수를 지급하겠다라고 하는 청약과 승낙 합치로서 이루어진 중개계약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이렇게 중개대상물에 대한 임대중개 의뢰를 하려면 그 중개 대상물의 위치나 규모, 그 다음에 임대보증금, 차임, 그 다음에 임대시기, 임대기간 등을 포함한 임대 조건을 제시할 수 있어야만이 중개 의뢰를 한다는 의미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중개 의뢰인이 되려면 중개 대상물의 규모, 거래 예정 가격 등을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때만 중개 의뢰인으로 볼 수가 있다. 따라서 그러한 권한이 없는 임차인은 중개 의뢰인이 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중개보수를 지급할 의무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즉 뭐냐면 임차인이 중개 의뢰를 했다 하더라도 중개보수를 지급해야 될 중개 의뢰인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중개보수는 당연히 임대인이 부담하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 국토교통부의 답변은 잘못된 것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중개의뢰인과 공인중개사 사이에는 중개계약이라는 계약이 성립이 됩니다. 이 중개계약이라는 것은 물권행위가 아니고 채권행위죠. 즉 당사자 사이에서만 효력을 발생하는 채권행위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중개 대상물에 대한 임대 조건을 결정할 권한이 없다 하더라도 중개계약은 정상적으로 성립된 것이고, 이 중개계약에 따른 중개보수 지급 약정이 있다. 그러면은 당연히 의뢰인인 임차인이 부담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견해가 달리는데 이것을 관련 법규가 없거나 미비한 상태에서 완벽하게 해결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있다라고. 자, 여기서 당연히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아까 판례를 되짚어 봐야 될 경우죠. 자, 판례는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개보수를 기존 임차인이 부담하기로 하는 특약이 있다면 그 기존 임차인이 부담하고, 그러한 특약이 없다면 그러면 당연히 임대인이 부담하도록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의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앞으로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그러면 중개보수는 누가 지급해야 될 것인지를 미리 임대차 계약 중에 정하고 있으면 된다라는 거죠. 즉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우리가 특약이라고 하는데 그 특약으로 미리 작성을 해 놓으면 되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죠. 자, 이미 이와 관련된 특약은 제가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 임대차 계약서에는 이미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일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제가 만든 특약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차인은 임차 기간 중에 임대인의 사정 외의 원인으로 임대차 계약이 해지될 때는 임대인이 새로 체결하는 임대차 계약에 대한 중개보수는 임차인이 부담하기로 한다. 이렇게 미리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부터 이런 특약을 명시해 놓는 거죠. 자, 굉장히 좋은 특약이죠. 그리고 당연히 우리 공인중개사라면은 이 정도 특약은 사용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렇지만 이런 특약이 그러면 없었을 때는 그러면 보다 더 현명하게 해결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당연히 저는 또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사실 이런 일이 벌어지면 임대인께서는 당연히 임차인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임대인이 너가 나가고 싶으면 너가 중개보수를 부담하고 그 다음에 너가 임차인 구해놓고 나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임차인이 만약에 나는 그러지 못하겠다 라고 하면 그러면 임대차 기간이 만료될 때까지 장사를 하다가 월세 잘 내고 그리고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면 그러면 그때 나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임대차 계약이 종료됐을 때 임차인은 반드시 원상 회복하고 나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죠. 자, 그러니까 결국 임차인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영업을 그만두고 점포를 다른 사람한테 넘기고 그 다음에 보증금 일부라도 회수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자기가 임차인을 구해서 자기가 중개보수를 부담하고 그리고 자기는 이 영업을 이제 접을 수밖에 없는 그런 그 현실입니다. 자, 이렇게 법으로 또는 판례로 해결되는 것보다 현실이 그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가 임대차 계약을 작성을 할 때 특약으로 미리 정해놓지 않는 한 항상 임차인이 불리한 입장에 놓여 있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중개를 함에 있어서 공인중개사는 어떠한 모습을 갖춰야 될 거냐, 이런 이야기죠. 공인중개사는 부동산에 관한 최고의 중개 전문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개를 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사건에 대해서 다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사건이 일어날 것에 대해서 미리미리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되겠죠. 즉, 이번처럼 임차인이 중개 의뢰를 했을 때는 당연히 새로 체결되는 임대차 계약에 대해서는 누가 중개보수를 지급할 것인지를 미리 확인하고 중개를 했더라면 이런 분쟁이 당연히 생기지 않았겠죠. 자, 이렇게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 공인중개사들이 꼭 명심해야 되고요. 자, 오늘의 이제 결론은 우리 공인중개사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중개를 할 때 항상 무슨 일이 일어날지 미리미리 체크를 하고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항상 하자. 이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자, 오늘의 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